오늘은 이복길이라고 하는 사람의 오련가라고 하는 연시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이 오련가니까 다섯 수로 이루어진 연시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밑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1편이라고 되어 있네. 그러니까 독특하게 이건 오련가이기는 한데 이 다섯 개의 연시조가 두 편이 있습니다. 두 편이 있으니까 전체 몇 수가 되는 거예요? 10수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1편 5개의 연시조와 그 다음에 2편 5개 연시조를 여기서 한 번에 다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전부 몇 편이 되겠습니까? 10수의 연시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사대부 이복길이 지은 연시조입니다. 작가는 남성 사대부이나 내용은 이별한 임을 그리워하는 여성의 간절한 심정을 다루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 작품의 화자를 여성 화자로 볼 것이냐 내지는 남성 화자로 볼 것이냐 가지고서나 뭐 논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는 해제로는 여성 화자의 목소리를 빌려 진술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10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1편과 2편으로 나눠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 작품은 특히 1편에서 앞에 있는 1수부터 5수까지 1편에서는 꼬리따기라고 하는 독특한 구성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꼬리따기가 지금으로 보면 연쇄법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원숭이 똥꾸녕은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이런 연쇄법처럼 1수에 있는 마지막이 2수의 처음 부분이 되고 2수 종장에 있는 마지막이 3수 초장 처음 부분이 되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좀 독특하죠? 그래서 논문을 보니까 이 연시조 중에 이런 꼬리따기를 하고 있는 작품은 요 작품뿐이다 라고 하는 내용도 있는데 그거야 뭐 아직 발견이 안 됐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 현재까지는 그렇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수. 님 그려 생각하고 창전 딛고 꿈을 꾸니 외로운 영혼이 님의 손가 있더니 살들이 원수의 황포로 말 못하고 깨거라. 이게 무슨 말이냐? 님을 그리워하여 님 그리움에 생각하고 님을 그리워하여 생각하고 뭐 이런 뜻일 거야. 그러면 님은 뭐야? 그렇지, 그리움의 대상이죠. 창전 딛고 꿈을 꾸니, 창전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요예요. 이불. 푸른 요를 짚고 꿈을 꿨대요. 아, 이 꿈. 살짝 동그라미 땡 칠까요? 동그라미 땡 칩시다. 이 꿈은 결국 뭡니까? 그렇죠. 님을 만나는 공간이 되겠죠? 그건 결국 거꾸로 얘기한다면 만날 수 없는 현실, 그 현실을 고조시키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이거는 뭐예요? 님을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야.
외로운 영혼이 누구의 영혼? 그렇지, 화자의 영혼이겠죠. 님 의손대 가 있더니, 의손대라고 하는 건 누구누구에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외로운 영혼이 님에게 가 있더니, 어디에서? 그렇지, 꿈에서. 그러니까 꿈에서 지금 누구를 만난 거야? 그렇지, 님을 만난 거예요. 살뜰이 원수의 황포로 말 못하고 깨가라. 살뜰이라는 것은 살뜰한 내지는 자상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자상한 원수래. 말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일종의 뭐야, 이거는 반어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황포라고 하는 것은 꾀꼬리예요. 꾀꼬리가 꾀꼴 꾀꼴 꾀꼴하고 울어. 그러니까 뭐야? 말도 못하고 깨버린 거죠. 잠에서 깨었구나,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 꾀꼬리는 나에게는 부정적인 존재, 즉 임과의 만남을 방해하는 존재이다. 결국 뭡니까? 그렇죠. 님과 헤어진 것에 대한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면 현실, 꿈, 그 다음에 현실이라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시간의 흐름에 따른 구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1수가 어떻게 보면 전체 1편과 2편 10수의 introduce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떤 주제를 포괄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님에 대한 그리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2수로 가겠습니다. 깨어니러 앉아 꿈일을 생각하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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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오세요. 자, 말 못하고 깨가라, 깨었구나, 깨어 일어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깨어는 앞에 있는 종장의 마지막 단어하고 연결되는 꼬리따기 시상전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잠에서 깨어 일어나 앉아 꿈꿨던 일을 생각하니, 꿈속에서 님을 만났던 일을 생각하니 무단한 눈물이 두 볼에 진주로다. 무단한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는 또는 까닭이 없는 눈물이 tears죠. 두 볼에 진주처럼 흐르는구나. 그럼 이 진주의 원관념은 뭐겠어요? 눈물이죠. 그리고 그리움과 슬픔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 중장은 님과의 이별에 대한 슬픔. 이 진주 진짓진주와 저 님의 집에 보내고저. 자, 이 진주를, 이 진주가 어떤 진주예요? 그렇죠. 이 진주죠. 이 진주가 뭔데? 그렇죠. 눈물이죠. 그러니까 이 진주, 눈물을 진짓진주, 진짜 진주와 저 님에게 님의 집에 보내고 싶구나 이런 뜻이에요. 자, 이진주, 진짓진주. 자, 진주 같은 눈물과 진짜 진주예요. 그러면 이 진주는 화자의 눈물이고요. 진짜 진주는 님에게 드리는 선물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어쨌거나 간에 이 두 개는 합쳐져서 뭐야? 그리움의 결정체라고 보고, 님의 집에 보내고자 라고 하는 것은 님이 있는 곳으로 보내고 싶다. 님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 정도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건 뭘 보여요? 진주를 보여주고 싶은 거야? 아니죠. 이 진주를 보여주고 싶은 거죠. 자신의 마음을 님에게 보여주고 싶은 심정을 눈물과 함께 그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수 보겠습니다. 삼수는 뭐야? 보내고자 이렇게 시작하겠죠. 보내어든 이렇게 시작하네요. 그죠? 내가 네 진주를 보내면 아실까? 무엇을? 내 정성을 아실까? 아실까? 이거죠. 그러니까 뭐야? 님의 마음에 대한 어떤 의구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님도 나 같으면, 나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면 일정 반드시 내 뜻을 아실 것이니, 내 뜻이 뭔데? 그러면 이 뜻은 바로 뭐야? 나의 정성이 되겠죠. 화살표 이렇게 그을게요. 만일 내 뜻과 다르다면, 나는 님에게 정성을 다하고 싶은데 님은 그렇지 않다면, if죠. 가정을 때리고 있네요. 그죠? 가정을 놓고 판연히 분명히 대소 크게 웃을 것이야, 아마 크게 비웃을 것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님이 내 마음을 비웃는다는 게 아니라 이 님이 진짜 내 마음을 알까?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것을 가정과 추측의 방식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 말은 거꾸로 얘기한다면 님도 나와 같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수 보겠습니다. 대소 마르시고, 자, 여기서 대소가 뭐였죠? 그치? 대소하리라 에서 나온 거죠. 비웃으시리라, 크게 웃으시리라, 비웃지 마시고 내 정성을 알아주세요. 쇼쇼, 소망이죠? 무슨 장부로, 이때 장부라고 하는 건 남자예요. 그래서 화자가 남성임을 드러내는 근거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하고요. 여성 화자가 님, 남자에게 얘기하는 거다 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무슨 장부로 이리도록 이렇게 이렇거니 애를 태우게 하니, 얼굴은 예전인데, 얼굴은 옛날의 얼굴인데, 얼굴은 그대로인데 사람 속은 뒤집어지겠다. 너 때문에. 내가 비록 얼굴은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만 사실은 뭐야? 속이 다 썩었어요. 일촌 간장은 썩은 지 오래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얼굴, 옛날의 얼굴과 지금의 내 간장, 속, 이 두 개를 대조함으로써 속이 썩어 들어가는, 보고 싶어서 환장해가는, 환장? 하여튼간에 그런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간장이 다 썩으니, 아, 여기 또 나오죠, 그지? 여기, 여기, 여기. 일촌 간장은 썩은 지 오래입니다. 간장이 다 썩으니 목숨이 없게 되니, 이제는 죽을 똥 살똥 하는 거지. 내가 죽어서 티끌이 된들 이 마음도 썩을 송가. 이 마음은 썩지 않을 것이야. 내 몸뚱아리가 다 썩어서 티끌이 되고 먼지가 된들 이 마음 뭐야? 님을 향한 나의 마음, 님을 향한 나의 정성, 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썩지 않을 것이야. 썩을 송가라고 했지만 썩지 않는다는 걸 강조하죠. 아서라, 정성이, 어떤 정성? 님에 대한 나의 정성이 하늘을 감동케 하여 지하에서 봅시다. 지하에 가서 봅시다 라고 하는 것은 지하, 죽어서 우리 만납시다 라고 해서 나의 사랑이 변하지 않을 것임을 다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련가 1수부터 5수까지 1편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는 꼬리 따기긴 하지만 점점 점점 어때요? 감정이 고조되고 있죠? 죽는 것까지 가잖아요. 그죠? 다음에 우리가 2편을 봅시다. 2편은 조금 스타일이 달라요. 그러니까 1편하고 2편이 이렇게 연결돼, 그렇지, 내용이 연결되기는 연결되는데, 뭐라고 할까? 톤이 다르다고 해야 될까? 구성이 다르다고 해야 될까? 하여튼 뉘앙스가 다르다고 해야 될까? 하여튼 물론 님에 대한 그리움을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주제의식은 사실은 같습니다. 2편 보겠습니다. 아이고 보고지부 어여쁜 님 보고지고 아이고 보고 싶어 이거죠. 근데 여기서 보고지고 보고지고 보련만은 이라고 하는 반복을 사용해요. 반복을 사용해서 그리움, 보고 싶은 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 문제는 아이고 보고지고 이거죠. 아이고 보고지고 이거예요. 아이고 통곡이죠. 땅을 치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여쁜 님을 보고 싶다라고 하는 화자의 정서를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써놨어요. 통곡의 방식을 사용하여 임에 대한 그리움을 통렬히 제시하고 있다. 이제 가면 죽으면 둘이 서로 보겠지만은 아까 뭐야, 저승에 가서 봅시다 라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내용이 이어지기는 이어져요. 그런데 아이고 보고지고 이런 식으로 톤이 조금 달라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죽으면 둘이 서로 당신과 내가 만나련만 어쩌다 가지는 못하고 죽지는 못하고 살뜰한 가슴, 살뜰한 가슴 뭐야? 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썩히고 있는가? 죽어야 되는데, 죽어야 당신을 볼 수 있는데 이거 죽지도 못하네. 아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수 봅시다. 썩은 디고 썩은 디고 가슴이 썩은 디고 썩어지고 썩어지고 가슴도 썩어지고 뭐야? 사라리랐다 사라리랐다 청산에 사라리랐다. 우리 많이 봤던 거죠. 무슨 형 구조라고 해요? A, A, B, A형 구조로 통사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요. 정서를 강조하고 있네요. 썩은 가슴이 눈물이 솟아난다. 가슴은 썩었지만 눈물은 솟아나네. 어떤 눈물이야? 슬픔이죠. 보고 싶은 눈물이죠. 아, 이때 아는요, 무척, 매우 이런 뜻이에요. 무척 썩어서 무척 썩으니, 무척 썩어서 무척 썩으니. 얼마나 썩었으면 따따블로 썩었어요. 그죠? 강조입니다. 눈물 간데 없다. 눈물도 다 마른 것 같구나. 뭐 이런 뜻이에요. 눈물이 개지 않아 개지 않아 멈추지 않아. 밤낮으로 하 흐르니. 이제는 눈물이 너무 흘러서 뭐야, 오버하고 있어. 그죠? 감정의 과잉이에요. 피되어 양수 반반이로다. 피가 되어서 두 소매에 피 절반 눈물 절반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와 눈물이 얼룩이 졌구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눈물이 흐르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진하다. 그죠? 언제나 이 소매를 보이며 둘이 서로 웃을 것인가? 자, 나는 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어. 그래서 얼마나 보고 싶은지 피눈물이 다나. 그 피눈물이 얼마큼 다나? 양쪽 소매가 다 젖을 정도로 났어. 당신을 만나서 언젠가 함께 서로 해피한 웃음을 지었으면 좋겠다. 임과의 재회, 함께하는 삶에 대한 소망이죠. 둘이 마주 앉아 웃을 때가 있을까? 있었으면 좋겠어. 아, 간장이 무척 타니. 애간장이 타니. 오늘 내일 나는 죽을 것이야. 나는 이 속 뒤집어지다가 죽을 거야. 진실로 앉아서 울면 즉시 죽는들 서럽겠는가? 서럽지 않아. 왜? 죽으면 당신을 만날 것이니까. 죽디 설디 아니여 님 못 볼까 근로설에. 죽는 것은 서럽지 않아. 님을 못 보는 거 그것이 서러워. 그러니까 이 글로는요, writing이 아니라 그것은이에요. 그것이 뭔데? 임을 못 보는 거, 이것이 나는 서러워.
차라리 죽어서 범나비가 돼요. 이 범나비는요, 화자가 남성임을 근거로 한다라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요, 여성은 보통 꽃이에요. 꽃이 여성이고 그 다음에 나비가 어때요? 그죠? 이 남성을 향해서 날아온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 범나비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화자의 분신이 되겠죠. 여기다 쓸까요? 화자의 분신. 어쨌거나 나는 죽어서 뭐가 됐어? 범나비가 됐어. 그러니까 뭐야? 짠! 변신 모티프죠? 그렇게 해서 내가 당신을 만났으면 좋겠다, 만날 것이야 라고 하는 어떤 상상력을 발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시름으로 앉아있다가, 혼자서는 시름 속에 앉아있다가 님의 옷에 앉으리라, 님의 옷에 앉으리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우리 저거 생각난다. 그죠? 그거 뭐야, 삼인곡인가? 송미인곡인가? 거기에도 이거 비슷한 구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어쨌거나 간에 결국은 죽어서 범나비가 되어 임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요, 2편을 다시 한번 쭉 훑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훑어볼까요? 1편 말고 2편만. 아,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 좀 그런데, 그죠? 자, 살뜰한 가슴이 썩어지는구나. 그 다음에 썩어지고 썩어지고 하다가 눈물이 간데없다. 눈물이 개지 아녀 하다가 웃으리니 라고 가죠. 그죠? 웃으리니 하다가 그 다음에 또 사수에서는 둘이 만져 앉아 웃을제도 하다가 서러우랴. 오수도 역시 죽어 서럽지 아녀 앉으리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내가 얘기를 잘못했네. 그죠? 이 편도 꼬리따기 형식을 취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정형시고요, 연시조고요, 애상적 소망적이고요, 님에 대한 그리움과 변함없는 사랑이다. 꼬리따기 형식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처음에 내가 말을 잘못한 것 같아. 1편에서 꼬리따기고 2편은 아니라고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게 아니라 1편도 꼬리따기, 2편도 꼬리따기라고 봐야 돼요. 꼬리따기 다시 한번 설명한다면 이거죠. 자, 말 못하고 깨어라 깨어 일어나니 보내고저 보내어든 대쇼하리라 대쇼, 이런 식으로 깨어라 깨어 라든가 보내고저 그 다음에 보내어든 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는 앞과 뒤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 이런 걸 우리는 꼬리따기 형식이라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1편과 2편 전체 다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표현 방식을 사용하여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표현 방식이 좀 많은데 추보식이에요. 추보식은요, 처음에 일수에서 나왔죠. 그죠? 뭐야? 꿈을 꾸고, 꿈을 꾸었다가 꿈속에 내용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꿈에서 깨는 거죠.
현실, 꿈, 꿈속, 꿈에서 깸이라고 해서 시간의 흐름에 따른 구성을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비유는요, 여기죠. 진주. 눈물이 진주이다. 이 진주, 진짜 진주 해서 자신의 눈물을 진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진주를 진짜 진주와 구별함으로써 임과의 이별에 대한 슬픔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정은 요거죠. 만일 뭐뭐 하다면 뭐뭐 하리라. 가정과 추측의 방식을 사용해서 임에 대한 화자의 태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복. 섞어지고 썩어지고 썩어지고 가슴이 썩어지고 썩은 가슴이 눈물이 솟아난다 해서 A, A, B, A형 통사구조의 반복 이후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장은요, 눈물이 개지 않아 밤낮으로 흐르니 피되어 양슈 반반이다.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보면 과장이죠. 뒷부분도 과장이에요. 어쨌거나 간에 과장법을 사용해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또는 강조하고 있다. 설의법은 웃을 죄도 있으실까 내지는 죽다 서러우랴 라는 식으로 의문문의 형식을 사용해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복길의 오련가 1편과 2편 전체 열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